아, 목말라.
왜? 물 사다 줘?
아니. <laughs> 아니, 밭둥이 분들.
밭둥이 아니야, 밭박이야.
밭박이. <laughs> 불려시라뇨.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이요?
오빠 국민 주소야? 오빠.
아, 주소? 아, 근데 주소 이미 저번에 한번 노출했는데 이미?
아, 그래?
응. 난 처음에 배달할 때도 했는데.
사생팬 와.
아, 괜히 집에 빠따 있어, 난.
<laughs>
집에 빠따. 야, 하랑이 너 키 몇이야?
나 59.7.
나 몇이게?
한 73? 아니야?
아, 존나. 아, 너 전남친 70 그 정도 좀 작았나 보네. 다.
아니야!
미안한데 나 78이야.
아, 진짜?
신발 좋은 거 신으면 80이야.
<laughs> 아, 그래?
73이 이러고 내 73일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아니. 어.
됐네.
오빠 근데 왜 이렇게 캠이 밑에 내려가 있어?
어?
약간 밑에서 찍는 거 좋아해?
아, 나 잘 몰라 그런 거. 너 원하는 대로 움직여봐.
아.
야, 됐다.
어.
아, 약간 얼짱 각도로?
아니 왜 이렇게 맨날 밑에서 찍는 거야?
아, 약간 얼짱 각도로 하면 더 잘 나오네.
어.
해서 이제 여러분들 하랑이 롤 좀 알려주도록 할게요. 아까 춤을 좀 못 알려주더라고.
네?
저기 랑아.
는 아니고 잘
아니 잘
랑이 뚝배기 지켜주세요.
배웠는데 진짜 잘 배웠어.
배웠잖아요. <laughs>
너 마우스 내 거 써도 되나?
아니 나 가져왔어.
어우, 야, 좋다. 너 자세 됐다.
어. 키보드는 상관없어서.
자세가 돼 있네.
그래 나 제대로 배울 준비 돼 있다니까?
좋다.
뭘 연습해야죠? 나 뭐 해야 돼?
문도 박사 일단 해봐.
오케이. 지금 jungling을 하면 돼?
그치?
나와 얘가 이제?
곧 나와 정글. 너 연습 모드 한 번 안 해봤구나.
어. 나 하는 게 여기서 그냥 스킬 연습밖에 안 해.
오케이. 너 이런 걸 해야 실력이 늘어.
응.
자, 이거 큰 거 먹고 이 아꼈다가, 자, 맞춰보자.
응.
뒤에 것까지 다. 왜?
오!
너 지금 똥같이 돌았는데도 지금 타이밍이 이래.
어. 나 한 번도 이때 끝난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한 거야?
그래?
근데 문도가 빠른 거지, 이거.
얘가 유난히 빠르지. 너가 하는 챔프 뭐야?
뭐 볼리베, 아무 뭐.
그런 챔프보다 훨씬 빠르지. 너 마오카이는 안 해?
아, 마오카이도 한 번 해봤어.
마오카이가 히트야.
응.
CK나 팀게임에서 제일 너가 잘 다루면 좋은 챔프는 일단 지금 한 거 문도, 마오카이, 세주, 말파, 아무무, 뭐 트런들도 있지.
응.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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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 저tier 정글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멸망전이랑 이런 대회에서는 똥바지라서 이런 걸로 잘하기가 쉬워.
응.
특히 얘로.
어.
jungling이 너가 고tier보다 빠르게 바위게를 나올 수도 있어.
오.
이런 챔프를 하면.
어.
문도가 누구한테 왜?
아니 이 새끼.
왜?
아니 철강도사님 열어를 무슨 뭐 계속 열어를 해.
뭘 자꾸요?
아 저 새끼 무슨 한 30번 말해 저거를.
<laughs> 오케이.
자, 사일러스 정글이지.
응.
너가 이겨. 쟤는 너가 6개 먹을 동안
소환사의
응.
무조건 5개를 먹어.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jungling이 똥이거든.
어. 어. 어? 여기 이상해.
괜찮아? 사일러스 왔어?
어, 사일러스랑 어디?
그럼 너 들어가. 블루 들어가자.
열로?
자, 이렇게 맵을 보고 상황에 맞게 플레이를 한 거야 우리.
어.
그렇지, 가면 돼. 펜시 두 대를 때려주니까 그거야.
오호. 어.
만약에 여기 사일러스가 있었으면 너는 포션을 먹고 싸우는 거였어.
응. 어.
먹으면서 미드 한번 봐볼까? 옳지.
갈만
그렇지. 딜 한번 해주자. 사일러스 보자. 사일러스 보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쟤도 바보라서 안 와.
어.
여기서 천천히 Q poking만. Q.
어.
플래시.
적을
어.
옳지.
어.
옳지.
으이!
옳지. 다시 먹어, 너 거.
처치했습니다.
네, 그냥 먹어? 집 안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됐어.
여기 있다.
적불로 털자 이러면.
여기?
왜냐? 지금 근거가 나왔네?
그래?
사일러스가 저기 있고,
여기로 간다. 오!
저기 있을 때 빨리 먹어주면 돼. 이렇게 E 쓰고, 그리고 미드 갱을 가. 스마 쓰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사일러스가 블루 먹으러 올 때 너는 미드 갱각이 나오는 거야.
응.
아니야, 그거 유시.
여기로 가지 마? 아이씨.
거긴 다이브라.
어!
가져, 가져, 가져. 가면 돼, 가면 돼, 괜찮아.
안 돼.
가져.
학살 중입니다.
궁 키고 W 쓰고. 옳지! 아래 들어가.
여기?
그거야. 아, 잘하는데?
응.
또 먹으면서 미니맵 봐봐. 너 스타일 때 미니맵 보지 않아.
여기. 어.
붙어있으면 싸우는 거야. 한번 가주자. 가자. 사일러스 봐.
어.
그렇지. 적불로 들어가야지. 아니면 bottom gank. 한번 골라봐. Bottom 가자. 방금 왜 역갱이 된 줄 알아?
네.
미니맵을 보고 싸운다는 걸 인지를 하고 갔으니까 역갱이 되는 거야. 가, 가, 가.
그냥 가.
쭉 가. 옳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봐봐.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말한 포인트를 존나 잘 알아야 돼, 하나만.
어. 어.
jungling만 하면서 너의 화면만 보면은 진전이 없어요.
응. 집 가?
집 가.
무빙을 찍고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미드 막자. 이거 너가 이겨. 스마로 쉴드 빼고 W 키고. 옳지. 야, 야수 인간 아니야. 야, 야수 지린다. 아하하하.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옳지.
아.
괜찮아, 평타. 마무리해. 옳지.
<laughs> 아이고. 와드 지워 그냥?
어. 저 혼자 상 봐봐. 얘 죽었네. 어? 어떻게?
갈만한 것 같은데.
어, 그치. 그럼 판단해봐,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괜찮아. 너 이러면 빼야겠다.
아.
빼면서 Q 던지면서 빼.
아.
자, 가자! 세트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들어가. 뒤에 때려야 돼, 딜러.
딜러를 때리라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는?
파리, 나도 마무리해. 따라가, 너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
아, 나 진짜.
옳지.
아, 얘 너무.
옳지. 자, 으아!
전장을 지배하고
잡았다.
아.
아, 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방금은 일단은 너는 카이사랑 사일러스를 잡으러 갔으면 좋았고, 타릭.
전. 어. 내가 방금 누구 때렸지? 아, 너무 안 죽더라.
그리고 궁을 일찍 켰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은 이제 반피 이하일 때 주면은 좋아. Top이 또 럭스랑 그웬이 뭐 하는 거지? 저거 둘은 못 잡아.
둘?
한번 가보자. 살짝 가봐. 간만 보자.
Q 맞춰봐. Q. 어.
옳지!
예.
괜찮아. 못 잡는다.
와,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아니?
<laughs>
아.
적
아, 근데 이거 내가 한번 때려보란 건데, 봐봐. 너는 그웬이랑 사일러스는 조심해야 돼. 어떻게 보면 너가 피흡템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를 때리면서 흡혈을 해.
근데 내가 피가 많으면 쟤네가 더 흡혈을 많이 하는 거.
그치, 계속 때리니까 너가. 근데 너가 딜은 약하고 이러니까
포탑이
바로 한번 쳐다보자. 먹혔다. 같이 싸우면 이겨. 근데 원딜이랑 서포트 싸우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laughs> 아니, 나도 이거 브론즈 실버 게임을 내가 최근에 본 적이 없어서.
왜?
타릭은 절대 안 때릴 거야. 안돼, 뺏었다. 이러면은 궁 켜서 빼야 돼, 살짝. 타릭 궁은 무적이니까.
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쭉 빼. 옳지. 야, 잘 뺐다, 동선. 왼쪽 살짝 보고.
아, 쟤 죽은. 아이고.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쭉.
어? 어떻게 한 거야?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 돼.
이건 빼야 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타워에서 해, 타워에서.
어. 일부러 니 뒤지는 거 구경했음?
응? 할만한데, 이건? 스마? Q?
다음 2 Q.
아, 진짜 이거 어떡, 너무 사기 아니야, 쟤?
아, 까비. 아, 하필 문도 할 때 이렇게 저런 게 나오냐, 챔피언. 이게 좀 어려울만해, 이건. 잘했어. 근데 너 이번 판 얻어가는 거 많은 판이야. 아니면 캠 꺼봐, 잠깐.
음. 응?
캠 꺼.
왜?
이제 들어가서 이기게. 하하하하. 장난이고.
이
예.
음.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거 연연해 하면 안 돼. 너는 약간 조금 더 이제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올라가면 돼.
음.
잘한 거야. 잘했어. 어때? 뭐가 어려워? 뭐가?
어려운 거?
어.
아, 근데 지금은 옆에서 알려줘서 그런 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그러면은 너가 혼자 한번 해보자.
그거 없이?
어, 내가 없이 리플레이로 보자.
응. 아, 오케이.
알았지?
어. 어.
응. 편하게. 싸우면 너가 이겨. 그것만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헤이.
아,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아, 아니, 나는 무조건 싸우지.
너 뺄라 했지? 그치? 어.
응. 나 뭐지?
긴장했네, 하랑이.
응.
마치 아까 내가 춤추던 때랑 똑같이.
맞아.
근데 난 아까 너처럼 안 웃었어, 하랑아.
그냥 웃어도 돼.
음. 좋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있자. 그렇지. 가자.
아, 궁 써버렸어.
아, 오케이, 꼭. 이러고 다시 위에. 아, 나 일어나 있을게. 나 옆에 앉아 있으면 알려주게 되나, 자꾸.
아, 그러네.
그러니까 하랑이도 자연스럽게 내 말 듣는 거 봐. 그러니까 나한테 기대지 마. 아, 자꾸 기댈라 해, 하랑이가 이거.
아, 자꾸 옆에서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어.
아, 나 일어나 있을게요, 그냥.
듣게 된다니까. 아이고.
고양이 자세 15초.
네?
준밧드 적당히 행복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
어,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했어요, 반냥이.
네.
반냥이 자세. 응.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지금 시청자 형들 놀랬어, 아랑아.
왜?
괜찮아, 생각보다.
진짜? 아!
아유, 괜찮아, 걔 혼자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얼,
또 타, 또 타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 올.
오! 아, 이건 아니지. 뭐야? 뭐야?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트타?
타, 타.
제압되었습니다.
무조건 딜러 때리는 거예요.
아, 아.
한 번 더 가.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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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짜.
아, 끌어줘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까비.
끝, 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할 때 멘트 치면서 잡아야 돼. 그래야 무조건 잡아, 아랑.
잡았죠?
잡았죠? 페이커식으로 하면 돼.
오케이.
야!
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런들이야. 중훈이 형이야.
전장의 지배자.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아, 이것도 잡았죠?
이것도 잡았죠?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면 돼요, 그냥. 잡았죠?
트리플 킬.
잡았죠 하면 잡는 거야. 야, 잡았는데? 잡았죠? 죽었죠?
아, 너무 아쉽다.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아, 빨리 끝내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세라핀 혼자 남은 거야?
아랑이도 이제 너쩌밭 라인에 들어왔는데, 너?
맞아?
너쩌바수랑.
<laughs> 스승해, 스승.
너쩌바수랑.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잡았죠? 밀었죠?
밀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됐다. 야, 근데 트런들 잘하는데? 느낌 있어, 이 정도면.
맞아?
너 정글로 염보성 만나도 너가 이길 듯?
<laughs>
난 너 냉정하게 진짜 골드 플레이급으로 했어. 이 정도.
어?
진짜로. 아닌가? 이거 내가 너무 억반했나?
에이.
아, 근데 잘했는데 뭐 하고 못한 게 없는데?
에이. 그래?
그냥 움직임 자체가 좋았어. 너가 이제 상황을 보고 가려는 거.
응.
그거 진짜 저 티어들 부실골들 절대 안 돼요.
아, 근데 평소에 안 될 때도 있는데.
근데 이걸 계속 해야 돼. 이 판은 잘했어. 가르치기 귀찮은 게 아니라요.
<laughs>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진짜 잘했다니까.
딱 다시 들어가지고. 존나 잘했어.
치빠 치빠.
잘하네.
응.
하랑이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고수 됩니다 이거.
<laughs> 맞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롤판 이거 정글 고수 될만해. 아 진짜 될만해.
<laughs> 아니 진짜?
진짜 될만해. 스승님 한 판이요? 아 그건 좀 오늘은 좀 그거고.
왜?
또 하랑이 피곤하다 그래가지고 춤 다시 춰봐.
못 나온다 진짜.
너 까먹었지?
아 인정. 그거는 보자.
뭘 봐요?
아 그건 보자. 왜 자신 없어요?
그냥 뭐. 아 그냥 뭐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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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거 팔 옆으로 해놓고 쫙! 쫙!
아 잠깐 너무 느려요.
쫙!
너무 느려.
쫙!
<laughs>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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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냅까지 됐죠? 그리고 쫙! 쫙 됐죠? 아, 이 정도면 됐어요.
아니야.
복습 갈게 오늘 방종하고 씻으면서 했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 뭐.
안녕!
안녕.
And hovered above me.